이제 대사관들이 밀집해 있는 어, 존으로 오니 아무래도 깨끗하고 정비가 제일 잘 돼 있는 정비가 제일 잘 돼 있는 그런 도로를 가고 갑니다. 오늘은, 오늘은 제가 운전을 합니다. 오랜만에. 제 옆에 있는 동생은 인도 사람이라도 편안하게 가려고 옆에 가만히, 가만히 있습니다. 어느 나라 가도 나쁜 동생들이 있습니다. 응? 아, 시원해. 오늘 조금 더워요. 이십팔 도 찍기네. 티케. 대사 넘버 육십삼 번이 어딘지는 기억이 내가 안 나는데, 어, 영사 대사 차량들은 파란색 하늘에 그 번호를 이렇게 찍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란 대사관으로 왔습니다. 좀 정치, 외교, 문화, 경제 모든 부분에 락을 시켰다가 어, 새로 새로 이제 재가동을 하고 있어서 오늘은 영사님 미팅이 있어서 왔습니다. 우리 아시 동생이 인포메이션 하고 있습니다. 어, 좀 뭐 밖에 나오면은 전 세계적으로 현대차들 많이 나와 있죠. 어, 오늘 또 대사관 앞에 현대 서비스, 로드 서비스 긴급 출동 차량이 보이네. 반갑기는 하네. 인디아에 한 끝발 한다는 사람들의 스타일은 이렇게 대충 보이는 모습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어. 네, 얘들이, 이 양반들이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제법 가구다시를 잡고 있습니다. 어. 재밌어.
무장을 하고 가드를 하는데 지키려면 제대로 좀 지켜야 될 건데 내가 왜 걱정이 되는지 모르겠네. 어. 음, 이란 대사관 미팅룸입니다. 이란 지도가 걸려있네. 어, 이분이 그 유명한 쿠메니 이란 분인데 이란의 정상의 나라로 정치를 어, 시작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, 여기 이분은 어, 유명한 어, 종교 지도자, 어, 무슬림의 종교 지도자라고 나타나는 분이라고 볼 수 있다고 지금 막 배웠습니다. 이분 이름 모르지?
خامنئي.
가임라인?
خامنئي.
감, 감라인, 감라인 종교 지도자, 무슬림 지도자.
خامنئي.
어. 그 이 사람은 어, 쿠메니 나라를 이제 정상적인 외교를 시작하고 나라를 설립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어, 왕권 통치에서.
خمینی.
어, 오랜만에 우리 형님 본다. 어, 어, 저, 저 형님 까버리는데? 왜 까버렸지? 이쪽 다른 라인에, 다른 라인의 형님인데, 어. 우리가 돈이 없게 생겼나? 우리가 돈, 우리가 돈이 없게 생긴 건 아닌데. 지나간다. 어, 안 온다. 왜 안 오지?